오늘은 세계적으로 큰 논란이 됐던 유에프오 목격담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일본의 대표 항공사 재팬 에어라인즈의 한 기장이 증언한 유에프오 조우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 오후 다섯 시 당시 기장 테라우치 겐주, 부기장 토시토 다카노리, 엔지니어 추무라 요시오 이 세 사람은 파리에서 도쿄로 향하는 일본항공 천육백이십팔 편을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들은 미국 알래스카주 상공 고도 삼만 이천 피트를 지나던 중에 굉장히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관제센터, 현재 저희 화물기 하방 육백 미터 아래 알 수 없는 빛 두 개가 보입니다. 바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항공기인가? 정확히 식별은 안 되는데 저희와 동일한 속도, 동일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빛이 보인다고요? 어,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저희 소장님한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뭔가 이상함을 느낀 다카노리 부기장은 급히 앵커리지 항공관제센터에 문의했는데, 하지만 당시 관제소장의 응답은 지상 레이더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다 였습니다. 참고로 테라우치 기장은 전직 전투기 조종사로 만 시간 이상의 비행 경험을 가진 매우 유능한 파일럿이었습니다. 때문에 야간 시야 훈련 또한 수도 없이 받았던 터라 그가 상공에서 식별이 불가능한 건 없었을 뿐더러 없는 빛을 잘못 봤을 리는 더더욱 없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부기장과 엔지니어도 함께 목격했고요. 테라우치 기장은 이때부터 이것이 유에프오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자신의 필름 카메라로 물체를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엔지니어는 물체를 마치 뛰어노는 두 마리의 새끼곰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약 칠 분가량 일본 항공기와 평행하게 비행하던 유에프오는 갑자기 순식간에 화물기 백오십 미터 근처까지 상승해왔고, 그것은 충돌의 위협을 느끼게 하는 이상한 접근이었다고 합니다.
이때 유에프오의 빛은 엄청나게 밝게 빛났습니다. 마치 역추진을 해서 브레이크를 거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빛은 조종실을 환히 비출 만큼 강했고 당시 얼굴에 약간의 열기까지 느껴졌습니다. 유에프오는 마치 우리를 선도하듯 함께 나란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물체의 크기는 각각 디씨 팔, 여객기의 크기와 비슷해 보였고 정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중앙부는 새까맣고 좌우는 무수한 노즐 다발에 덮여 있었는데 거기서 하얀 빛을 분출하고 있었어요. 빛이 강할 때는 마치 숯불처럼 불꽃이 튀어오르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은 테라우치 기장이 당시의 상황을 조종석 시점에서 묘사한 그림입니다. 유에프오는 삼 분가량 항공기를 선도하듯 대형을 유지하다가 이후 좌측 사십 도 방향으로 꺾어 빠른 속도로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유에프오가 접근한 삼 분 동안 지상과의 교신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시적으로 통신장치가 마비된 것인지 아니면 관제소에서 고의로 차단한 것인지 모르지만 확실한 건 유에프오가 사라진 후 모든 통신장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후 약 십 분이 흘러 처음 두 유에프오가 사라진 방향에서 또 한 번 의문의 빛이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이전의 빛보다 훨씬 거대했습니다. 이 역시 동일한 고도, 동일한 속도로 비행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우리는 처음에 나타난 두 대 유에프오가 이 거대한 외계선에서 보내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마치 대형 항공모함 두 척을 맞대고 쌓은 것 같은 구체 모양의 우주모함이었어요. 보잉 칠사칠기 길이의 수십 배에 달하는 정말 엄청난 크기였습니다.
이 사진은 당시 현장에 있던 엔지니어 츠무라 요시오가 그린 우주모함 스케치입니다. 부기장은 다시 한번 앵커리지 관제센터에 확인해봤지만 여전히 그쪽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답변. 이에 테라우치 기장은 항공기의 기상 레이더 거리를 최대 이십 마일로 설정했고, 그러자 정확히 동일한 방향으로 약 칠 마일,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녹색으로 비치는 거대한 물체가 레이더에 나타났습니다. 깜짝 놀란 기장은 관제센터와 연락을 취하며 고도를 천이백 미터 내려 삼백육십 도 선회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항공기가 방향을 틀자 우주모함은 다시 그들을 뒤따라 붙었습니다. 그 시각 관제센터에서는 지금도 육안으로 보입니까? 전투기를 날려서 확인해볼까요? 라고 말해왔지만 테라우치 기장은 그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것이 만약 고도로 발달한 우주선이었다면 우리가 어떠한 대응 액션을 취했을 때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미확인 비행선이 당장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안전상 전투기 발진을 거절했습니다.
이후 항공관제센터는 당시 일본 항공기와 교차된 코스를 날고 있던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기에게 근처 유에프오가 육안으로 보이는지 확인해달라고 지시를 내립니다. 하지만 유에이기의 답은 아무런 비행 물체도 보이지 않는다. 이에 테라우치 기장은 유에이기와 잘기가 서로 엇갈릴 시점에는 이미 우주모함은 사라져버린 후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유에이기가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는 무려 유에프오가 나타나고 삼십 분이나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그렇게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잘 일육이팔 편은 앵커리지 국제공항에 무사히 착륙하게 됩니다. 하지만 착륙 직후 기장을 포함한 비행기 탑승자 세 사람은 미 연방항공국 에프에이에이 보안관리팀에 의해 심도 깊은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알 수 없는 불빛은 확실하게 보였고 기내의 레이더에도 표시됐으니까 어떠한 비행물체가 존재했던 것은 확실합니다. 당시 앵커리지로 착륙하기 위한 데이터 계산을 하고 있었는데 테라우치 기장은 앞을 봐! 라고 말했습니다. 파란색 비스무리한 두 개의 빛이 상하로 흔들리듯 보였어요. 기장이 말하는 우주모함인지의 여부는 확신하지 못하지만 오로라가 보이는 시기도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쾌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항공기는 와인을 실은 화물기이기 때문에 승객은 없었습니다.
여객기였다면 더 많은 목격자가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하지만 논란이 커지자 이때부터 언론은 갑자기 테라우치 기장을 비판하며 유에프오를 본 것은 허상이라고 부정적인 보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의 신빙성을 가장 크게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키포인트, 바로 정말 유에프오가 레이더에 포착되었는가 인데요. 분명 테라우치 기장의 말에 따르면 관제센터의 지상 레이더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최초 보도한 쿄도뉴스의 기사에 따르면 유에프오로 보이는 물체가 당시 지상 레이더에도 포착되었다 라고 보도했는데요. 하지만 약 이 개월이 지나 쿄도뉴스는 이전의 보도와는 전혀 반대되는 내용으로 그런 적이 전혀 없었다고 정정 보도를 한 겁니다. 에프에이에이 역시 조사 결과 실제 레이더에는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았다고 발표했고요. 또한 이 항공우주 전문가 필립 제이 클라스 박사는 이 두 개의 유에프오가 사실 화성과 목성을 착각한 것일 수 있다고 다소 억지스러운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화성과 목성이 이 아기곰처럼 항공기를 쫓아오지는 않죠. 또 기내를 비출 만한 강한 빛도 발산하지 않고요. 이에 사람들은 은밀한 거대 단체가 해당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 고의로 회의적인 찌라시를 뿌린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 생각보다 언론 플레이는 사람들에게 잘 통했고 객관적인 증거가 없었기에 사건은 흐지부지 잊혀져 갔습니다. 그 사이 테라우치 기장은 사건의 책임으로 지상직으로 좌천을 당했고요. 그런데요, 사건 후 약 십오 년이 지난 이천일 년 갑작스런 한 남성의 등장으로 인해 이 사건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천일 년 오월 구일 미국 워싱턴에서 개최된 유에프오 Disclosure Project. 이는 당시 군, 기업, 정부 관계자 스무 명을 대상으로 한 공개 청문회였는데요. 여기서 팔십육 년 일본 항공 사건의 진실을 폭로한다는 증언자가 나타난 겁니다. 그는 바로 사건 당시 미 연방항공국 사고조사팀의 부서장 존 켈러헨이라고 하는 남성이었습니다. 그가 청문회에서 발표한 내용을 간략히 정리해보면,
당시 사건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최고조에 달하자 앵커리지 관제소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언론이 떠들썩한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저는 상부로부터 조사 중이라 답하라는 지시를 받고 관제소로 명령을 하달한 다음 사용 가능한 모든 정보와 데이터를 가지고 에프에이에이 기술센터로 향했습니다. 이것은 그때 촬영한 모든 비행 데이터의 음성 녹음 및 레이더를 녹화한 영상입니다.
sixteen twenty-eight Heavy, sir, if you're able to identify the type of aircraft, uh, and see if you can tell whether it's military or civilian. It's uh, So we cannot identify uh, the type. It's uh, quite big. Okay. It is what? It is an unknown. Okay, we've lost contact with it now.
당시 관제사들 간의 대화 기록에 따르면 일본 항공기의 열한 시, 한 시 방향에 유에프오가 레이더에 포착되었으며 이는 민간 항공기나 군용기가 아니라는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이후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를 포함한 과학조사팀이 파견돼 사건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그들은 우리의 모든 데이터를 압수했지만 다행히 우리는 원본을 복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관계자 중 한 명은 이 사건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 우리는 이 회의를 가진 적도 없는 것이다. 라고 모든 참석자들에게 강조했습니다.
그가 청문회에서 주장한 내용은 대략 이 정도입니다. 그가 거짓말을 한 건 아니냐고요? 글쎄요, 굳이 그가 그럴 이유가 있었을까요? 유에프오를 목격했던 기장부터 당시 청문회에 모인 스무 명의 고위 인사들까지 모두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신들의 명예를 잃으면 잃었지 폭로를 한다고 해서 이들이 얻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본항공 유에프오 조우 사건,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
Who are you gonna believe? Your lying eyes or the government?